추위에 강한 북부종 블루베리도 바람막이가 필요할까요? 블루레이와 레카는 모두 저온 요구량 천이백 시간의 북부종이라 추위에 강한 품종이고 말씀대로 영하 이삼십 도에서 버티는 거 맞는데요. 영하 이삼십 도에서 버틴다는 실험 결과는 성목을 노지에 심었을 때의 결과이므로 묘목, 그것도 작은 화분에 있는 아이들은 그것보단 추위에 약해요.
어린
겨울은 강한 바람과 추위가 함께 오는 거예요. 강한 바람은 가지의 수분을 날려 건조시키게 되고 강한 추위가 수분을 잃은 가지를 얼게 하면서 세포 조직에 손상이 와요.
블루레이는 뉴저지, 레카는 뉴질랜드 개발 북부종이라서요. 유전적으로 레카가 추위에 좀 더 약할 수 있어요.
블루베리 옥상 재배, 특히 어린 유목 상태일 때는 바람막이를 해주시는 게 겨울철 나무의 생육을 보호하는 환경 안정성을 만들어주며 차가운 바람과 추위로부터 유목의 가지와 뿌리를 건조와 동해 증상으로부터 예방하실 수 있습니다.